안녕, 나는 KT위즈 내야수 신본기라고 해.
네,
만나서 반가워. 기존에 알던 선수도 되게 많은데 룸메이트 상인이라든지 아니면 민섭이라든가 상철이라든가 아무래도 좀 도움을 많이 주고 있어서 그래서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KT란 팀은 롯데도 그렇지만 좀 상당히 좀 젊은 팀인 것 같고 그래서 좀 약간 힘이 넘친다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작년에 성적도 좋아서 그런지 좀 팀 분위기도 밝고 또 그래서 좀 적응하기도 좋았고 좀 많이 좀 신나는 팀인 것 같아.
응.
<laughs> 일단 야구장에서 은퇴하는 것도 아니고 울지는 않을 것 같고 그때는 좀 많이 마음이 좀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운동 KT에서 이제 또 적응 잘하고 있기 때문에 가면 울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오히려 좀 기분이 좀 좋을 것 같은데 다시 사직 야구장 돌아가면.
네. 네.
일단 팬분들이 주신 선물이라고 해야 될까? 일단 봉사활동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 팬분들이랑 함께 시작하게 됐는데 그래서 하다 보니까 내가 봉사활동하고 있지만 내가 이렇게 드리는 것보다 받아가는 게 더 크더라고. 이제 특히 마음적이라든가 또 이제 살아가면서 좀 생각이란 게 좀 많이 깨우치게 된 그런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팬분들이 주신 선물이라고 나는 생각해. 진짜 많은 <laughs> 별명이 있어서 또 별명을 불러줘서 좀 많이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근데 제일 처음 들었던 롯본기라는 별명이 좀 롯데 팬분들께서 지어주신 별명 중에 제일 좋고, 잘했을 때 좀 불러주는 빛본기라는 별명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그 별명이 제일 듣기 좋더라고, 빛본기.
네.
이제 신인 때 같은 경우는 좀 의욕이 너무 앞섰던 것 같고, 이제 10년 쭉 이렇게 돌아보면은 진짜 계획했던 것보다는 진짜 확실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지금 물론 어떻게 보면 야구 인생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이제 떨어지고 위기를 좀 맞고 있는데, 또 이것 또한 또 이제 이겨내면은 좀 더 성장하고 더 이제 좋은 야구 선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10년 동안 이제 노력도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후회 같은 건 없고, 좀 이제 10년 전에 동기를 봐도 잘했다, 잘하고 있다, 앞으로도 더 잘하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지금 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좀 감사하다는 생각 많이 가지고 있고, 이제 제가 팀을 옮기면서 다른 선수들도 그렇겠지만 이제 많이 응원받고 또 다른 팀을 이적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 감사하게 생각했고, 또 제가 이제 KT에 와서 잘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응원해주신 팬분한테 또 보답하는 거라 생각하고, 또 빨리 이제 수원에 가서 팬분들을 만나보고 싶은 생각이 엄청 크고요. 이제 KT에 왔으니까 KT 이제 팀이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 많이 많이 이제 노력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또 야구장 이제 오셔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 이제 힘든 시기인데도 좀 많이 잘 이겨내시고 또 건강한 모습으로 야구장에서 빨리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